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십여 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아멘.
주님께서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했습니다. 시몬은 대답하여 이르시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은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했습니다. 내렸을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믿고 의지하고 따르는 일체의 과정을 포괄해서 일컫는 말이 의지입니다. 의지. 어떻게 의지하느냐? 성도가 의지할 유일한 대상은 예수 그리스도시며 그는 언제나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변함없이 그를 의지하는 자들을 보호하여 주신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인생들이 살아가는 데는 인생의 항해는 어려움이 많습니다. 평탄한 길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세계적으로 지금 이 코로나 때문에 보이지 않는 이 질병 때문에 두려워하고 얼고 생명을 또 거두기도 하고 생명이 죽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제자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항상 하나님은 지켜보시는 분이시라는 것.
우리를 지켜보시는 분이시다. 그리고 임마누엘로 함께 하시는 분이시다. 지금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풍랑 가운데 괴롭게 노를 젓는 모습을 보고 계셨다는 사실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마가복음, 요한복음에 이 비슷하게 한 예수님의 말씀을 증언하고 있지만은 오늘의 말씀은 특별히 다릅니다. 갈릴리 바다, 갈릴리 바다에서 일어난 이 사건입니다. 이 갈릴리 바다의 어부들이기 때문에 이 바다를 얼마나 잘 압니까? 오늘만 풍랑을 만나는 거 아니잖아요, 제자들이. 근데 이 제자들을 다시 한번 신앙으로 훈련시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자기 스스로 열심히 사공이니까, 뱃사공, 고기를 잡는 어부들이니까 얼마나 잘 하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의 도움을 받아야 산다는 것을 알려주기 위한 사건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을 위해서 그랬기 때문에 그들은 이 사건 속에서 뭐를 요구를 하냐면 믿음이 필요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어요. 그의 제자들은 배가 위기에 빠졌습니다. 처져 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배를 저었습니다. 그 풍랑하고 싸우면서 자기들이 했던 모든 걸 배를 저었습니다. 그런데 배를 저어서 위험에 빠져서 지금 근심하고 있는 가운데 주님의 그것을 보시고 바다 위로 걸어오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걸어오신 목적은 문제를 해결하여 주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에서는 뭐라고 말하냐면 예수님이 배에 같이 탔다고 그랬어요. 계신 그대로 모시고 배를 타고 같이 갔다. 그랬어요. 다른 배들도 같이 갔다. 그렇게 써졌어요. 그런데 큰 풍랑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서 들어와 배에 물이 가득하니 채워졌다고 증언을 하고 되었더라. 근데 예수께서는 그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셨다고 증언을 해요. 지금 배, 물이 파도가 쳐서 배가 가득 채우는데 예수님은 주무시더라고 이야기를 해요. 마가복음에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웁니다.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고 잠만 주무십니까? 그거예요. 근데 주무십니까? 예수님께서 깨 바람을 꾸짖으셨다네요. 바다야 잔잔하라. 고요하라. 그랬더니 그치고 아주 잔잔하였더라. 그랬습니다. 근데 제자들은 이를 보면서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제자들한테 주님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그렇게 주님은 책망을 하셔요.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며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근데 오늘 읽은 본문에서는 예수님이 바다 위로 걸어온다는 거예요. 요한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증언하는 장면이에요. 이게 만물의 창조주가 하나님, 모든 창조를 다스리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예수가 하나님이라는 것을 증언하기 위해서 똑같은 과정인데 물 위로 걸어오는 거하고 배에서 좀 같이 있으시면서 바다와 물결을 잔잔하게 명령을 하시는 거하고 좀 다른 것 같지만 똑같습니다. 근데 이들은 뭐라 합니까? 누구기에 그들 바람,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그렇게 끝내버려요. 근데 하나, 요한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지금 예수님이 누구신가? 하나님이시다. 증언할. 지금 많은 생명들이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죽고 경제가 어렵고 자살을 하고 이런 문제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과연 우리는 여기서 두려워해야 되는 건지 하나님 앞에 간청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부르짖어야 되는 건지 신앙이 갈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서 보면은 제자들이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너희는 마음을 굳게 하고 믿음에 있으라. 그렇게 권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도 있을 것이다. 겪어야 할 것이다. 그러면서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고 있으면서 얼마나 고난을 겪었습니까? 사도행전은 사도들의 복음을 전한 것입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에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말하고 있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아멘.
박해를 받아요.
아멘.
그렇기 때문에 박해를 받을 때 그것을 우리가 뭐로 바꾸면? 감사로 바꾸면 하나님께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에게는 모든 것이 일어나는 것이 해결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항해, 인생의 항해는 어려움이 많습니다만은 언제나 그 항해 속에는 주님의 도움의 문이 항상 열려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자들을 도우시는 예수님이 우리는 안 도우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지켜보시면 그들을 돕기 위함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보호하고 보살피고 있는 것은 우리를 도와주기 위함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없는 거. 우리가 몸부림을 칠 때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을 하지만 그 상에서 할 수 없다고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볼 때 도와줍니다. 하나님은 그의 도우심은 언제나 어디서나 가능한 거예요.
어디서나 어디서나 가능한 것이 하나님의 능력의 권능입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가 문제는 예수님 없이 일하고 행동하는 그곳에 문제가 있으면 도움이 없어요. 문제가 생기면 우리는 예수님 없이 그냥 내가 뭔가 이거를 해결하려고 애를 쓸 때는 예수님이 보고 계시지만은 그 문제 속에서 예수님의 도움을 간절히 청하는 자에게는 문제가 해결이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잘 읽어보세요. 열심히 배를 저었다 그랬어요. 일을 했어요. 열심히 배를 저었어요. 왜? 이 제자들은 어부니까 풍랑이 불 때 뭐 그날만 풍랑이 불었겠습니까? 아니잖아요. 자기들이 그 어부로서 배를 저 고기를 잡을 때 얼마나 많은 것들이 있었습니까? 그래서 제가 본문 처음에 읽었을 때 것처럼 그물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고기를 내려 고기를 잡으라 할 때 이 어부들의 상식으로는 베드로 상식으로는 베드로가 아직 시몬이라 축복을 받기 전에 상식으로는 안 돼요. 안 돼. 그런데 시몬이 뭐라고 합니까? 선생님, 우리들이 밤새도록 수고하여서도 잡는 것이 없지만은 그랬어요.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려 했더니 배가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이 잡혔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이것은 바로 우리가 주님의 도움의 문은 항상 열려 있다는 사실을 인정을 해야 합니다. 인정. 그리고 도움을 청하라. 우리의 고난, 절망은 예수님께서 함께 하실 때만이 해결이 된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이 코로나에서 어려움 당하는 자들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두려워하지 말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하나님 도와달라. 우리 믿는 자들의 특권이 있지 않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지 않습니까? 아버지의 도움을 청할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요. 자신의 일을 하면서 찾아오시는 예수님을 만나야만 우리는 문제가 해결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이십팔 편 칠 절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시니 내 마음에 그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고 했어요. 예수님 도움을 그를 의지했더니 도움을 얻었다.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내 마음이 기쁘다. 기뻐하며 내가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노라. 기뻐하며 찬송하리로다. 그랬잖아요.
우리는 문제 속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줄 알아야 돼요. 문제 속에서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신앙으로 온전히 바뀌어져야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 장 야곱에 그러지 않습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근데 이, 왜 야곱에게만 두려워하지 말라 합니까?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 백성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그랬어요. 놀라지도 마라. 내 하나님이 됨이니라. 이 일어난 사건 속에서 너희들이 놀라지도 마라. 나는 너희 하나님이다. 내가 너를 굳게 하리라. 굳게 하리라는 거야. 하나님 약속. 아멘이에요.
아멘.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근데 그냥 도와주리. 나의 의로운 손, 오른손으로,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어 주리라 그랬어요.
아멘.
그게 붙들어 주리라 했을 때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는 이 사건. 문제 속에서 하나님 붙들어주리라 확신, 확신이 가져 있을 때 우리는 그랬어요. 그래서 히브리 기자는 담대히 말해서 주는 나를 돕는 자이시니 내가 무서워하지 아니하겠노라 그랬어요. 그러면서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요? 사람이 어떤 아무리 권력 있고 돈 있고 모든 것을 가진 자들도 나는 하나님의 방패가 되고 요새가 되시고 있는 내가 하나님 품 안에 있는 그 요새 안에 반석 안에 있는 나를 누가 나를 해야겠느냐. 그래서 내가 어찌 사람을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없다는 걸 확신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은 주를 의뢰하는 자는 절대로 실패하지 아니한다고 약속했어요. 끝까지 내가 너를 인도하여 주신다. 분이라. 임마누엘에 있잖아. 세상 끝날까지 하나님이 도와주신다고 약속하신 우리는 그 약속을 받는 자들이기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자, 주님 오늘 말씀하지 않습니까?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기뻐서 배로 영접을 했습니다. 두려워하지 영접을 했더니 그들이 가려는 땅에 이르렀더라. 오늘 말씀했어요. 우리가 가고자 하는 일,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는 사역의 모든 일이 갈 수 있도록, 평안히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여 주셨다는 사실이에요. 제자들의 필요한 순간순간에 하나님 필요한 순간에 찾아오셔서 이 문제를 해결하시고 가는 길까지 동행을 해주셨던 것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받았습니다. 우리 또한 똑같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필요한 것을 채워주시며 순간순간 우리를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가신다는 거예요. 찾아오셔서 함께 하신다. 자, 이들은 그들은 폭풍이 불었습니다. 바람이 불었습니다. 폭풍도 바다가 물결이 너무 오는데 이 물결이 일어난 사건이 어딥니까? 어두운 밤이었어요.
잘 분간을 할 수 없는 밤이었어요. 근데 그 어두운 밤에 있는 그 제자들을 주님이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 한마디에 들어오셔서 인, 안전한 곳으로 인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시편 기자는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랬어요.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내 마음의 소원을 내게 이루라. 그러면 주시리라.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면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하나님 약속하시는 이 약속을 주시는 것은 그냥 능력이 없으신 분, 우리는 능력이 없어 말로는 잘하는데 할 수 없어 못하지만은 하나님은 약속하신 것을 이루지 못한 분이 아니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 맡기기만 하면 그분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고 계시지만은 맡겼을 때 역사를 해요.
아멘.
우리의 필요에 따라 적절하게 평안한 곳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가지는 문제는 문제가 문제는 환난과 어려움이 아닙니다. 믿음이 없는 것이에요. 믿음이 없는 것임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없는 것을 하실 분이 있는데 그분이 약속하시고 들어왔는데, 그래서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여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로 성실을 먹거리로 거리로 삼을지어다. 그러면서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시편 삼십칠 편 칠 절 말씀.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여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마라. 불평하지 말라는 거예요. 불평하지 마라. 우리는 이 땅에 살아서 육이 있으니까 얼마나 많은 악한 것들을 부딪힙니까? 근데 하나님은 불평하지 말라는 거예요. 왜? 기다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으니까. 내 길을 내가 인도하고 있으니까 그 길이 형통할 것이다. 하나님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이제 들어가 마지막 들어갈 때 요단을 건너야 되잖아요. 근데 요단물이 얼마나 찰랑찰랑 많습니까? 그 물을 건너야 여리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데. 근데 백성에게 명령을 하잖아요. 백성 요단을 건너러 가서 자기들의 장막을 떠날 때 제사장들의 언약궤를 메고 백성들 앞에서 나아갈 것이니라. 나가니라. 그리고 그 언약궤를 맨 백성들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 땅 서 있을 때 그 요단 강물이 마른 땅 같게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들을 요단강을 건너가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땅을 마른 땅처럼 요단 강물을 건너갔다고 증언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하라는 거예요. 강물을 두려워했지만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이 앞서서 탁 버티고서 언약궤는 하나님 언약궤잖아요. 약속입니다. 서 있었더니 강물이 마른 땅같이 건너갔다고 했어요. 여러분들 앞에 요단강이 서 있어서 지금 두려워합니까? 물이 출렁거려서. 홍해를 갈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그 홍해에 갈르는 것도 요단을 건널 때도 우리 힘과 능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던 그 사건 속에 이 문제가 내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고 생각할 때 그때나 제대로 노력은 해야죠. 근데 노력을 플러스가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보다 앞서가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요셉이 꿈을 꿨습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알아요. 근데 꿈을, 그 꿈 때문에 시기하고 질투한 형제들이 동생을 죽이려다가 노예로 팔아왔던 사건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사건의 것들이 하나님이 계획 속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잖아요. 뭐를 봐서? 말씀 속에서 약속이니까. 그리고 요셉이 형통할 것이고 모든 형제들이 요셉에게 절할 것이고 해와 달도 절할 것이다. 이거는 우리는 답이 나와 있는 문제를 보았으니까 아는 건데 알고만 끝나면 안 돼요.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모든 것이 이루어지잖아요. 그래서 요셉이 종으로 팔렸지만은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었다. 그래서, 그래서 그 주인 애굽 사람이 집에 있어서 그 집 주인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을 보고 모든 것을 요셉한테 맡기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요셉이 형통할 때 그 손에 의탁을 했더니 그때부터 보디발의 가정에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함께한 자와 함께하면 그 사람은 손을 놓지 아니하면 우리는 형통한 길을 열어가는 것도 있지만 우리는 세상의 권력자 손 잡지 말고 돈이 있는 자 손 잡지 말고 전능하신 하나님, 바울이 고백하잖아요. 나를 본받으라. 예수님과 함께하는 나를 본받으라. 여러분들도 함께 본받으라 하는 상에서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의 손을 잡았을 때 형통의 복을 이름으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그래서 여호와의 복이 그 집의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쳤더라 그랬잖아요. 주인이 그 소유를 요셉에 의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에는 간섭하지 않았더라. 왜? 그 요셉에게 함께 하신 하나님의 형통함을 보았기 때문에. 자기가 간섭을 하면 형통이 열리지 않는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요셉한테 맡겼더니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잖아요. 인생의 항해는 어려움이 많습니다. 주의 도움에, 그러나 주의 도움의 문은 항상 활짝 열려 있다는 사실을 그러나 그 열렸던 사실을 그 길을 갈 수 있는 자는 주를 의뢰하는 자만이요. 의뢰하는 자만이 실패하지 아니합니다.
아멘.
그리고 주님 뭐랍니까? 나를 따라오너라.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너를 따라오라. 앞서가신 것을 끝까지 하나님은 인도하여 주신다 그랬어요. 주님은 우리 영원하신 인도자입니다.
아멘.
우리를 일거수일투족으로 간섭하여 주시고 우리가 이태할 때 비상섭리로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이, 이 모든 말씀을 믿고 따르는 자에게는 형통한 것을 있다는 사실을 믿고 그것은 하느님 나라 영광을 확장하기에 우리를 사용하게 계신다는 사실을 믿고 전진하여서 임마누엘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복과 능력을 충분히 받으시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증언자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요셉에게 꿈을 꾸게 하시고 그 꿈을 증거했을 때 시기를 하고 어려운 문제들이 있었던 것들을 우리가 봅니다. 우리가 볼 때는 우리 삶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이뤄갈 때 많은 사람들이 때로는 질투하고 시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 시기 속에서 우리는 성장할 수 있고 문제 속에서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야 된 것을 말씀을 통해서 알게 합니다. 요셉은 한 번도 하나님이 그를 떠나지 아니한 것을 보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의지하며 맡기며 살아갔을 때 그 꿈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랬을 때 모든 자들이 요셉과 함께하는 하나님을 볼 수 있고 그 삶이 증언하여서 창대의 복을 누릴 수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인생의 향로에 향해 살아가면서 얼마나 문제들이 많습니까? 지금 세계적으로 뉴스를 보면서 정말 이 코로나 때문에 일터를 잃고 또 죽음을 서로 경쟁하며 그러나 지도자들이 부귀영화를 누리면서 국민들을 백성들을 마다하지 않고 외면하는 자들이 있어서 데모를 하고 어려운 상황들을 놓인 것을 우리가 눈으로 봅니다. 그러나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 대한민국을 사랑하시고 함께하신 하나님, 이 대한민국을 통해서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신 하나님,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두려워하지 않게 하시고 먼저 질서를 지키고 모든 이 나라 이 민족에 합당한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을 의뢰하며 맡기며 의지한 가운데서 기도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셔서 온전히 주님의 말씀을 듣게 하여 주옵소서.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그 말씀을 듣고 항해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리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였습니다.
아멘.